법인세 중간예납의 뜻은 목돈을 네가 한 번에 내는 게 어려우니까 중간에 한 번 더 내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법인이 작년에 뭐 크게 한 건 했어. 근데 올해는 뭐가 없어. 당연히 가결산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합병이나 분할에 의한 신사법인은 중간예납 의무가 있습니다. 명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믿음세무 이기영 세무사입니다. 예, 8월이 바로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의 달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법인세 중간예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세금은 참 중간에 납부하는 게 좀 많죠. 법인세는 물론이고, 부가가치세, 소득세도 그렇게 꼭 중간에 납부를 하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 일을 해보니까 그 사람이라는 게 조금 신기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1년에 내야 될 세금이 100만 원이야. 근데 이거를 12월 31일 날 한 방에 100만 원을 내래. 그게 싫어? 그러면 뭐 분기마다 25만 원씩 낼래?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씩 100만 원을 12번으로 쪼개서 낼래? 이런 선택지를 준단 말이에요. 그럼 솔직히 사실상 저한테 가장 이득인 건요, 내가 12월 31일 날 한 방에 100만 원을 내는 게 제게는 경제적으로 가장 이득인 겁니다. 근데 막상 이거를 선택하는 게 또 가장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조삼모사. 주인이 원숭이한테 아침에 도토리 3개를 주고 저녁에 도토리를 4개를 주니까 원숭이가 불만을 가진 거예요. 주인이 그러면 내가 아침에 너한테 도토리를 4개를 주고 저녁에 3개를 주마 하니까 원숭이가 기뻐했다는 그 고사성어인데요. 결론은 이 원숭이의 무지함에 대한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근데 이게 경제학적인 논리로 원숭이는요, 절대 잘못된 게 아닌 거거든요. 고사성어 시절 때는 뭐 이자라는 의미라든가 인플레이션이라는 의미를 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만약에 12월 31일 날 100만 원을 한 번에 낸다면 저는 1년 동안 100만 원에 해당하는 이자라든가 아니면 투자를 했을 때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만큼의 이득을 챙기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알면서 왜 제일 부담스러울까요? 이게 바로 그 목돈의 아이러니라고 합니다. 내 주머니에서 한 달에 9만 원 정도씩 나가는 건 부담스럽지 않은 거예요. 왜냐, 먼지 같은 것이거든요. 근데 한 방에 100만 원이 나가는 건 먼지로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또 이 조삼모사의 경제 원리를 즐기시는 분들은 또 상황이 달라지기는 하는데요. 뭐 어쨌든 중간에 한 번 더 예납을 한다는 그 논리를 얘기하다가 약간 사설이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법인세 중간예납의 뜻은 목돈을 네가 한 번에 내는 게 어려우니까 중간에 한 번 더 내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중간예납의 정의입니다. 사업연도 기간이 6개월을 초과하는 법인이 각 사업연도 중 중간예납 기간에 대한 법인세액을 납부해야 된다는 게 바로 이 중간예납의 정의입니다. 네, 두 번째 중간예납의 의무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연히 6개월을 초과하는 법인입니다. 예, 사업연도가 6개월 이하인 법인은 결산을 1년에 2번 이상 하기 때문에 굳이 중간예납이라는 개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즉 6개월 법인은 어차피 법인세 신고를 1년에 2번 하기 때문에 중간에 정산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세 번째입니다. 조금 중요합니다. 중간예납의 의무를 지지 않는 자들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우선 6개월 이하의 법인은 중간예납 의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하진 않은데요. 교육법 등에서 운영하는 사립학교라든가 대학교라든가 산하협력단 등의 법인도 중간예납을 하지 않습니다. 얘는 좀 중요합니다. 합병이나 분할에 의하지 않은 진짜 최초 신설법인, 최초 사업연도에 대해서는 중간예납을 하지 않습니다. 합병이나 분할에 의하지 않은 정말 신설법인인 거예요. 합병이나 분할에 의한 신설법인은 중간예납 의무가 있습니다. 명심해 주세요. 중간예납 기간 중에 휴업 등으로 사업의 실적이 없는 거예요. 그런 법인도 중간예납의 의무 대상이 아닙니다. 청산법인도 중간예납 의무 대상이 아닌데요. 이 청산법인도 청산 중에 사업을 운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얘도 중간예납 의무를 집니다. 네, 네 번째입니다. 중간예납의 계산 방법입니다. 두 가지 방식이 있고요. 선택입니다. 네, 첫 번째는 직전 사업연도의 산출세액의 2분의 1을 납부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해당 사업연도에 6개월치 가결산을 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금액에 납부하는 가결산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드시 가결산으로만 중간예납을 해야 되는 법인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직전 사업연도에 법인세 산출세액이 없는 겁니다. 내가 말 그대로 세금을 안 낸 법인이에요. 두 번째로는 해당 중간예납 기간 만료일까지 직전 사업연도의 법인세액이 확정이 안 된 법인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가결산으로만 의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분할 신설법인의 분할 후 최초 사업연도의 경우에도 얘는 가결산에만 중간예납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법인세는 없지만 가산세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산출세와 관련 없는 가산세인 거죠. 무슨 의무를 지지하는 거에 대한 가산세가 있는 그런 가산세를 갖고 있는 법인은요, 산출세와 상관없이 가산세가 나오잖아요. 이런 경우는 법인세 산출세액이 없는 걸로 봅니다. 그러나 중간예납이나 원천징수 그리고 수시허가로 인해서 최종 납부세액이 없는 경우에는요, 얘는 산출세액이 없는 걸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게 좀 특이한 사항인데, 연결납세 방식을 적용받지 않게 된 법인이 최초로 적용받지 않게 된 사업연도에는 직전 실적을 기준으로 하는 방법에 따라서 중간예납세액을 납부하는 경우에는요, 연결법인별 산출세액의 직전 산출세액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서 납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계산식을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직전 사업연도의 실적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에는요, 직전 사업연도의 법인세 확정 산출세액에서요, 네, 직전 사업연도의 감면, 원천징수, 수시부과액을 차감한 금액에서 곱하기 6에서 나누기 직전 사업연도의 개월수를 합니다. 보통은 12개월입니다. 이 직전 사업연도의 법인세 확정 산출세액은요, 가산세는 또 포함을 하고요, 토지 등 양도의 소득에 대한 법인세는 가산하지 않습니다. 중간예납세액은 차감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겠죠. 감면은 물론 당연히 차감이 이해가 돼. 근데 원천징수나 수시부과세액은 또 차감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점을 유념해 주십시오. 아까 설명을 드렸다시피 산출세액은 중간예납이나 원천징수, 수시부과로 인해서 납부세액이 없는 경우에는 산출세액이 없는 걸로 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또 여기서는 중간예납을 제외한 원천징수나 수시부과는 또 차감을 해줍니다. 그럼 재밌는 게 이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 산출세액에서 중간예납은 없고 원천징수나 수시부과로 인해서 산출세액은 존재하지만 납부세액이 없는 경우에는 직전 연도를 기준으로 산출세액을 계산할 때 산출세액이 없게 되는 겁니다. 공식상 그렇잖아요. 그쵸? 왜냐하면 나는 직전 연도에 세금이 있었는데 수시부과나 원천징수세액으로 인해서 납부세액이 없어. 그러면은 그 기존 금액을 넣겠죠. 근데 거기에서 직전에 수시부과나 원천세액이나 감면세액을 차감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미 제로가 되기 때문에 내가 직전 연도를 기준으로 선택을 했을 경우에는 납부세액이 나오지 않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가결산 방법입니다. 가결산 방법의 중간예납세액은요, 중간예납 기간의 소득금액에서 이월결손금 등을 차감합니다. 네, 거기에서 12를 곱하고 6을 나눠요. 곱하기 2가 되겠죠? 네, 거기에 법인 세율을 적용합니다. 그런 다음에 나온 금액에서 다시 6을 곱하고 12를 나눕니다. 그러니까 즉 2분의 1을 곱한다는 얘기겠죠? 여기에서 나온 값에서 중간 예납 기간의 감면이라든가 원천징수세액이나 수시부과세액을 차감하게 됩니다. 얘는 왜 중간에 6분의 11을 곱하고 다시 12분의 6을 곱할까요? 바로 법인세율이 초과 누진세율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업연도 기간을 12개월로 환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12개월로 환산을 하는 거지 12개월치를 내면 난 두 배를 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나중에 2분의 1을 곱해주는 겁니다. 그럼 간단하게 실무 얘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법인이 작년에 뭐 크게 한 건 했어.
근데 올해는 뭐가 없어. 당연히 가결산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어차피 작년이나 올해나 우리는 항상 스테디해, 비슷해. 그러면 가결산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손쉽게 직전 연도 산출세액의 2분의 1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시겠죠. 만약에 내가 직전 연도에 산출세액이 없으면요, 실질적으로 저희는 신고도 납부도 의무가 없습니다. 법령에 구체적으로 딱 때려박혀져 있는 건 아닌데요. 실무적으로 그 법령을 넘어서 더 넘어서서 넘었으면은 결론은 그 값에 도출을 해요. 그게 좀 과정이 길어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직전 연도에 낸 게 없으면요, 중간예납 때도 낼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인세 중간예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믿음세무 이기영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